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nd he took 600 chosen chariots 라는 주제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을 하면 그리고 그는 600거의 선택된, 특별히 선별된 전차들을 취하였다라는 이야기인데요. 한번 시놉시스를 보시죠. 시놉시스에 보시면 Rabbi Yossi says that the 600 chosen chariots corresponds to the number of the children of Israel. 요시 랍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파라오가 취한 600거의 선별된 전차들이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와 대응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표현할 때 이렇게 쓰여 있다는 것이죠. About 600,000 men of foot. 즉 걸어다니는, 그러니까 군대용으로 하면 이제 보병이죠. 보병으로 쳤을 때 약 60만 명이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보병으로서 싸울 수 있는 자가 이제 60만이었다는 것이죠. Rabbi Hiya tells us that when the Holy One, blessed be He, gives dominion to the ministers of the nations above. 그러면서 히야 랍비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려줍니다. 거룩하신 그분께서 이 천상의 세계에서, 즉 영적인 세계에서 그 나라들을 통치하는 그 영적인 지배자들이겠죠. 그 영적인 통치자들에게 힘을, 즉 주권을, 권력을 주실 때 He gives it to their nations below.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 세계, 이 물질적인 이 하위의 세계에서도 그들의 민족에게 그 힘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늘에서 그 땅을 다스리는 영적인 통치자에게 힘을 주시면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도 그 민족에게 힘을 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And when he brings them down from their grade above. 마찬가지로 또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영적인 세계에서 낮추실 때, 그러니까 영적인 수준을 낮추실 때 He brings down their nations below. 이 땅에서도 그들의 민족들을 이제 낮추신다는 것이죠. The minister of Egypt led the chariots of the other peoples.
그리고 이집트를 담당하던 그 영적인 통치자는 led the chariots of the other peoples. 여기서 이제 영적인 통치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파라오를 의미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 이집트의 통치자는 다른 민족들의 전차들을 이끌었습니다. All of whom fell in the sea. 그리고 그 다른 민족의 전차들은 결국 마지막에는 이제 홍해 바다 속으로 빠지고 말죠. 모두 이제 쓰러지고 말죠. Rabbi Hiya explains how Pharaoh harnessed the mares before the stallions. 그러면서 히아랍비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파라오가 이 stallion은 이제 말 용어 중에 이제 종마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 씨를 주는 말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 종마들 앞에다가 이 암말들에게 마구를 씌웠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종마들을 암말들보다 앞서서 마구를 씌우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왜 파라오는 처음에는 종마들보다 암말들을 앞에다가 선두에다 뒀다가 왜 그 이후에는 종마들을 암말들보다 앞에 선두에다 두었는지, 그러니까 왜 스위치를 했는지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Depending on whether he wanted them to run. 그 기준은 파라오가 그렇게 스위치를 하는 그 기준은 파라오가 누구를 먼저 재촉, 그러니까 앞서 달리게 하고 싶은지 원하는 바에 따라서 선택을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쟁에 있어서는 이거 이제 약간 고대 중세에서 많이 전쟁 때 사용했던 기법입니다. 기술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장거리를 이제 오랫동안 달려야 할 때는 암말을 앞에다 두고요. 이제 종마는 뒤에다 둡니다. 그러면 이제 순말들이 암말을 막 따라가면서 속도를 내겠죠. 그러다가 정작 전쟁이 닥치기 전에는 반대로 종마들을 앞에다 둠으로써 이제 사실상 그 수컷 말들이 전쟁에 또 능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단순히 사람을 겁없이 쳐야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밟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종마들을 앞에다 두는 거죠. 전쟁이 터지기 바로 전에는요. He compares this to the verse. 그 랍비는 이 이야기를 다음 구절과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And Hashem went before them by day. 그리고 요드헤바브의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그들보다 앞서 행하셨다. Saying that afterwards, 그러면서 이후에는 the Shekinah, 하나님의 현현, 즉 하나님의 여성적인 측면이 went behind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의 백성 뒤로 행하셨다, 뒤로 옮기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앞에 종마와 암말의 비유와 같이 처음에는 하나님이 앞서 계시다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현현, 즉 하나님의 여성적인 측면이 이스라엘 백성 뒤쪽으로 이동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죠. And he took 600 chosen chariots. 그리고 그는, 그러니까 파라오죠. 그는 특별히 선별된 600거의 전차들을 취하였습니다. He asked. 그가 묻습니다. Why 600 chariots? 왜 굳이 600대의 전차라고 표현합니까? Rabbi Yossi said, 요시 랍비가 이야기합니다. This corresponds to the number of children of Israel, as is written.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을 보시면 about 600,000 men on foot, 즉 보병으로서 60만 명의 남성들이 있었습니다. 약 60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The word 여기서 chosen, 선별되었다라는 것은 correspond to the men that were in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특별히 남자들, 즉 장정들을 의미합니다. Who were the principal part of all the nation of Israel. 왜냐하면 사실상 전쟁 같은 경우에 당시에 이스라엘의 백성들 중에 가장 주요한 구성원들이 바로 이 남정들, 이 남자들, 이 장정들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And all the chariots of Egypt. 그리고 나서는 이집트의 모든 전차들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Were all the other chariots that were secondary and behind the 600 that were mentioned earlier. 이 이집트의 모든 전차들이라는 이 구절은 all the other chariots that were secondary, 두 번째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순서상 두 번째에 해당되는 나머지 모든 전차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이집트의 전차라는 것은 behind the 600, 앞에서 설명되었던 특별히 선별된 이 chosen, 특별히 선별된 600대의 전차 그 다음에 등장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약간 주요 전쟁에 임하는 주요 인원들이 아니라 약간 secondary, 약간 지원 부대의 형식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They correspond to the children in Israel who were not included in the 600,000 men on foot, but were secondary to them. 마찬가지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비유를 하자면요. 이스라엘의 자녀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나머지 자손들을, 그러니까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이 60만 명의 장정들 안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But were secondary. 그들은 이제 약간 부차적인, 약간 지원 부대격의 위치로 볼 수 있겠습니다. As he say, 따라서 besides children, 아이들과 더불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또한 아이들이 뭐 이렇게 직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e did everything according to the advice of his sorcerers and wise men. 파라오는 모든 일들을 자신의 주변에서 조언을 해주는 그 마법사들과 현자들의 말에 따라서 일을 처리했습니다. And captains over every one of them. 그리고 그들 모두 위에는 이제 장군들이, 그러니까 대장들이 위치해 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He did everything with wisdom. 파라오는 이러한 지혜를 가지고 모든 일을 처리했는데요. For they correspond to the celestial levels, which are placed two and one over them. 즉, 영적인 차원에서, 이 하늘의 차원에서의 어떤 그런 시스템과 맞춘 것이라는 것이죠. 그 현자들의 조언에 따라서. 즉, 영적인 세계에서 보시면 오른쪽과 왼쪽이 있고 그 위에 하나가 더 있죠. 그래서 세 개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개가 위치해 있고 동등하게, 그리고 그 둘 위에 하나가 있는 모습으로 군대를 배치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Rabbi Yitzhak said, 이삭 랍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This accords with the Aramaic translation. 이 구절은 아람어 성경 번역, 아람어 번역본으로 보면 stimulating officers라고 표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stimulating officers라는 것은 이제 자극을 주는, 직역을 하면 자극을 주는 간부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군대에서 보면 이제 총력전을 하거나 뭔가 속도전을 할 때 간부들이 이렇게 막 병사들을 독촉하면서 이렇게 속도를 재촉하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그러한 역할을 하는, 이렇게 재촉하는 간부들로 아람에서는 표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For they were swift in everything. 왜냐하면 그들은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 모든 것들 가운데 재빠르기 때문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And he took 600 chosen chariots. 그리고 그는 이 600대의 선별된 전차들을 취했습니다. Rabbi Hiya said, 히야 랍비는 이야기했습니다. It is written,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24장 21절에 보시면 That Hashem shall punish the host of the high ones on high and the kings of the earth upon the earth.
그 요드헤바브헤 하나님께서는 높은 곳에 있는 높은 자들의 높은 곳에 있는 높은 자들의 그 군대를 징벌할 것이며 and the kings of the earth upon the earth, 땅 위에 있는 그 땅의 왕들을 징벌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도 보시면 약간 영적인 세계의 그 나라를 담당하는 그 영적인 통치자뿐만 아니라 이 땅 위에 있는 실제 통치자들도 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At the time that the Holy One, blessed be He, gives dominion to the ministers of the nations above. 즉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영적인 세계에서 그 나라를 담당하는 영적인 통치자들에게 권력을 주실 때에는 He gives it to their nations below. 그 땅에 해당되는 실제 그 민족에게도 그 힘을 주십니다. And when he brings them down from their grade above. 반대로 만약 영적인 세계에서 그 통치자들로부터 그 힘을 약화시키신다면, 그러니까 힘을 이제 뺏는 거죠. 뺏으신다면 he brings down their nations below. 이 땅에서도 그 민족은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And he took 600 chosen chariots. 그래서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오면요. 그리고 그는 선별된 600대의 병거들 혹은 전차들을 취했습니다. It was their minister. 이 당사자는 다름 아닌 그 영적인 세계의 그 이집트의 통치자를 의미합니다. 영적 통치자를 의미하죠. Who took them. 그가 그 600대의 선택된 이제 전차들을 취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We have established that he led the chariots of the other peoples. 우리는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는 점이 이 영적인 통치자는 다른 민족의 전차들을 인솔했다는 사실입니다. For these 600 chariots were not from Egypt. 즉 구체적으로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이 전차들, 이 선택된 600대의 전차들은 이집트의 전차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But were only from the other nation. 오히려 다른 민족들로부터 이렇게 징용한 전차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hey all fell in the army camp of Sisera. 그들 모두는 이 직역을 하면요, 시스라의 병영에서 넘어졌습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시스라의 병영 가운데서 쓰러졌다. 이것은 이 문맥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시스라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곳이 나중에 사사기에 보시면 이 가나안 왕이었던 야빈 왕과 그의 군대 장관, 그 대장인 시스라가 이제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보면 가나안이 쳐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클리포트 세계를 이집트로 표현될 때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민족들이 있는데 이제 가나안의 속성으로 본다고 한다면 이집트의 속성은 아니지만 이 가나안으로 대표되는 속성의 어떤 악한 세력으로부터 이 전차로 표현되는 어떤 군대를 이제 끌어왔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사사기에 보시면 이제 드보라 나오는 그 이야기 나오거든요. And 그때는 근데 이제 병거가 900대입니다. 그쪽은. 여기는 600대만 나오죠. And this is the meaning of. 그리고 이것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600 chariots chosen. 600대의 선택된 병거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Afterwards, 그 이후에 all the chariots of Egypt. 그러니까 600대의 선별된 전차들이 나온 이후에 성경을 보시면 그 다음에야 이집트의 모든 병거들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두 개가 좀 다르다는 것을 약간 암시하죠. 그래서 하나는 이집트로부터 착출된 병거들이고 다른 하나는 이집트에서 온 게 아니고 다른 민족, 다른 나라로부터 온 병거라고 이제 카발라학자들은 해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For once it is written, 즉 성경에 보면 and all the chariots of Egypt, 이집트의 모든 병거들이라고 쓰여졌을 때는 then 600 chosen chariot is superfluous. 즉 어떤 관점에서 보면 사실 이집트의 모든 병거들이라는 말이 쓰여졌으면 구태여 600대의 선별된 전차들이라는 이 구절이 쓸모가 없다는 거죠. 불필요하다는 거죠. superfluous가 이제 불필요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600대라는 표현을 굳이 안 써도 그냥 이집트의 모든 병거들을 끌고 갔다라고 표현해도 충분한데 구태여서 600대의 선택된 전차들을 언급한 것은 이 둘이 뭔가 성질이 다르다는 것을 암시한다는 것이죠. Certainly, 따라서 분명히 600 chosen chariots is only from the other nations. 따라서 이 선택된 600대의 전차라는 것은 분명히 이집트를 제외한 다른 나라로부터 온 것으로 여겨진다라고 설명하면서 and therefore it says afterward. 따라서 성경은 이 이후에 and all the chariot of Egypt, 이집트의 모든 병거들이란 말을 구태여 기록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It is written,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가서 1장 9절에 보시면 I compare you, O my love, to a mare of the chariots of Pharaoh. 나는 당신을 다음과 같이 비유합니다. 오 나의 사랑이시여, 당신을 파라오의 전차를 끄는 암말에 비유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가서 자체가 남녀 간의 사랑을 이제 빗대어서 하나님과 뭐 이스라엘 백성의 뭐 사랑을 표현한다고 하죠, 보통. 근데 거기서 보면 이제 사랑에 대한 표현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파라오의 전차를 끄는 암말로서 그녀를 이렇게 표현하는 구절인데요. Come and behold, 와서 보십시오. He appeared in the image of a mare to Pharaoh's horses. 여기서 보면 그는 파라오의 이 전차죠. horse긴 한데 이제 파라오의 말들 중에 한 암말의 형상으로서 표현됩니다. And therefore they chased after her into the sea. 따라서 그들은 그녀를 쫓습니다. 바닷속으로까지 쫓는다는 거죠. 즉 무슨 의미냐면 파라오의 말들에 앞서서 하나의 암말을 배치함으로써 나머지 말들이 그녀를 쫓아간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종마들, 수컷 말들이 이제 암말, 자신보다 앞에 있는 암말을 바라보고 그녀를 쫓아가다 보니까 이제 쫓아가도록 계획을 했다는 거죠. 파라오가 이렇게 배치를 했다는 거죠. Into the sea. 그 정도로 이제 숫 말들이 이 하나의 암말을 바라보고 달려가듯이 이 암말의 그 가치, 그 소중함, 어떤 아름다움을 이제 빗대어서 아가서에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랍비들이 이제 이 구절을 구태여 인용한 것이죠. And they explained this. 그리고 그들은 이것에 대해 설명을 했었습니다. But, 하지만 to a mare of the chariots of Pharaoh. 하지만 파라오의 전차들의 한 암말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죠. Come and behold, 와서 보십시오. When Pharaoh was chasing after the children of Israel, 파라오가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쫓아가고 있었을 때에 what did he do? 파라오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He took female horses and harnessed them to the chariot up front first. 파라오는 먼저 이 암말들을 먼저 취해서 그 암말들에게 마구를 씌우고 전차를 가장 최전방에서 몰게 했습니다. 먼저.
And 그리고 나서는 harnessed male horses behind them. 그리고 수컷 말들은 그녀들 뒤에다가 마구를 씌워서 마차를 끌게 했죠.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형태를 보시면 암컷 말들이 제일 앞에 있고 뒤에 수컷 말들이 따라가고 있는 형국으로 전차를 운용했습니다. The males warmed to the females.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컷 말들이 암컷 말들을 보면서 뜨거워졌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But the females were reluctant and hastened to run. 하지만 이 암컷 말들은 이러한 시선을 이제 거리끼어 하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 수컷 말들의 그런 걸 피하면서 오히려 더욱 속도를 내어 달려갔습니다. When they approached Israel, 그리고 마침내 그 말들이 이스라엘에게 당도했을 때, he took the females and placed them behind and the male horses in front in order to do harm to Israel and to war against them. 그리고 나서 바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맨 앞에 있던 암컷 말들을 취해다가 수컷 말들 뒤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수컷 말들은 가장 앞에다가 두었습니다. 무엇을 위하여? In order to, 그 목적은 do harm to Israel. 이스라엘에게 해를 입히기 위해서요. 즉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암컷 말들을 다시 뒤로 빼고 수컷 말들을 제일 앞에 두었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the male horses were stronger than the females for war. 왜냐하면 전쟁을 위해서는 수컷 말들이 암컷 말들보다는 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Similar to this, 이와 비슷합니다. And Hashem went before them by day. 출애굽기 13장 21절에서는 낮에는 요드헤바브의 하나님께서 그들보다 앞서 행하셨다라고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그들은 뭐 전번 영상에서는 네 명의 족장으로 표현했지만 여기선 다시 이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셨다라고 표현됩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 백성보다 앞에 있죠. Afterwards, 하지만 이후에는 the Shekinah returned to the rear of Israel. 하나님의 현현, 즉 셰키나, 하나님의 여성적 측면이 이스라엘의 뒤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뒤쪽, 이스라엘 백성 다 뒤쪽으로 이제 뒤쪽으로 옮겨가는 것이죠. As it is written, 따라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9절에 보시면 And the angel of Hashem, 그리고 요드헤바브의 하나님의 천사가 moved, 이동하였고 went behind them, 이스라엘 백성들 뒤로 움직였다, 뒤로 갔습니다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Therefore, 따라서 I compare you, 나는 당신을, 오 나의 사랑이시여, 당신을 파라오의 마차를 끌던 암말에 비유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 이걸 정리하자면 파라오도 전술적으로 이집트를 쫓아가기 위해서 처음에는 수컷을 제일 앞에 두고 수컷을 제일 뒤에 두고 암컷을 제일 앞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막 전쟁이 터질 때는 다시 수컷을 제일 앞에 두고 암컷을 뒤에다 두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여성적 측면, 하나님의 현현을 처음에는 제일 앞에 두셨다가 뒤에는 이제 뒤쪽으로 두셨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남성적 측면이 더 강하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카발라적으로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처음에는 하나님의 제이르안핀의 속성을 앞에 두셨다가, 아 죄송합니다. 여성적 측면이니까 하나님의 말쿠트의 속성을 제일 앞에 두셨다가 혹은 심판의 속성을 제일 앞에 두셨다가 이제 전쟁에 임할 때는 뒤로 빼셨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한 이번 주제는 그가 600명의 선별한 전차를 취했다라는 구절인데요. 여기서 600이 의미하는 바는 특별히 이 카발락자들은 이 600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 60만에 대응되는 수치로 표현했습니다. 그 말은 이스라엘도 상징적으로 영적인 세계를 차지하는 구분이 있겠죠. 그래서 뭐 브리아계, 예츠라계, 아시아계가 있을 텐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 클리포트 세계도 브리아계, 예츠라계, 아시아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영적인 상징성과 이 클리포트 세계에 속하는 이 이집트의 어떤 영적인 속성이 뭔가 이렇게 대응을 이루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약간 자세히 설명은 안 나오지만 그 600명이라는 것은 특별히 이집트의 속성이 아닌 다른 속성을 의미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집트의 모든 전차는 그 뒤에 나오기 때문이죠. 그러면 상징적으로 600대의 선별된 전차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는 아까 나왔던 시스라 군대에 속해 있던 전차들 중에 일부라고 표현하고 있는 점을 봤을 때는 아마 뒤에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그 클리포트 세계도 이제 하나님의 제이란핀과 이 누크바처럼 이제 남성적 측면이 있고 여성적 측면이 있겠죠. 그랬을 때 이집트는 상대적으로 이제 여성적 측면이 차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internal, 약간 내면적인 차원을 의미하고 외적인 차원은 이제 600대, 이 제이란핀, 마치 하나님의 제이란핀과 같이 클리포트 세계의 제이란핀과 같은 게 이제 600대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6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제이란핀의 헤스, 게브라, 티페, 네자, 호드, 예소드 이렇게 6개 세피롯으로 표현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예, 본문은 이렇게 And he took 600 chosen chariots. 파라오가 600대의 선별된 전차들을 취했다는 이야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